형님들, 저 유홍선이는 절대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후원을 형님들께 요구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각별히 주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료방 업자분들 진짜 걸리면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시간이 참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시바이누 영상 뭐 이것저것 찾아보신다고 지금 고생 많으시죠? 근데 정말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몇 개나 있었습니까? 시바이누 뭐 뉴스가 어떻다, 소각이 어떻다, 뭐 고래가 뭐 샀니 팔았니 어쩌고저쩌고 다 지겹도록 이런 소리들 뿐이죠. 뉴스는 차트를 완성시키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 시바이누는 지금 밈코인을 넘어서 가지고 이더리움 레이어 2 근본 알트코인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적인 것들은 지금 차고 넘쳐요. 결국에 가격이 오를 거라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우리한테? 우리가 이렇게 지금 유튜브에서 시바이누를 찾아보고 있는 이유, 더 근본적으로는 코인 투자를 하는 목적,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결국에는 수익을 내서 졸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돈을 들고 투자를 시작을 해도 수익률에서 차이가 나는 이유는 더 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판 사람이 존재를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대응의 차이가 수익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꼭 필요한 거죠. 자, 근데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매일 영상으로 이렇게 차트 분석해 올려드리면서 뭐 여러가지 시나리오랑 타점 설명드리고 대응 방법 설명드리는 거, 이거 그냥 단순하게 가격만 참고하셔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이 사고의 흐름을 갖다가 잘 봐주시면 우리 형님들 매매 실력 키우는데 상당히 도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군더더기 없이 제가 빠르게 알맹이만 쏙 빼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돈 드는 거 아니다 입니까 형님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작은 이벤트 하나를 마련했습니다. 요즘 꾸준히 일해 수익이 나는 중인데 차트 앞에만 제가 앉아 있으니까 뭐 돈 쓸 시간도 잘 없고 해가지고 이게 재미라도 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 채널 오래전부터 구독해오신 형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유튜브 하기 전에는 10년 동안 정말 아무런 관련도 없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형님들은 저를 보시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고맙다고 연락을 가끔 주시기도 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유홍선이의 직업을 맞춰라 이벤트입니다. 요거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 여름에는 진짜 엄청 덥고 겨울에는 엄청 추운 일을 했었습니다. 뭐 힌트를 이따구로 드려도 맞추시는 형님들은 많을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상품으로 우리 배민 이거 10만원짜리 교환권을 드릴까 했었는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제 계좌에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요 5만원권으로 낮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맞추신 형님들 진짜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제가 바로바로 교환권을 보내드리면 아, 내가 정답 맞췄구나 이래가지고 주변 사람들 폰으로 막 문자 다 보내는 형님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내가 <laughs> 우리 형님들 원투데이 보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제가 어느 정도 정답 맞추신 분들 모이면 한꺼번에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번호를 알려드려야지 맞다. 010-5528-2156 요 번호로 문자 정답 보내주시면 참여가 자동적으로 되는 겁니다. 자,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업비트 원화 차트 4시간 봉입니다. 아직까지 시바이누 관점 변한 거 없습니다. 아래로 오면 이 박스 구간 있죠. 여기나 요 매물대 하단 여기서 분할로 받을 예정이고, 지금 딱 중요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여기 이 상승 파동 있죠. 이게 이렇게 1, 2, 3, 4, 5, 5파가 연장된 임펄스로 저는 보고 있는데 여기 빨간 줄 제가 그어놨죠. 이게 0.618, 61.8% 되돌림인데 여기를 찍을 거냐 아니면 지금 그냥 올라가 버릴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파동 관점으로 보자면 이 61.8%를 찍는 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뭔진 모르겠지만 지금 내리는 이 파동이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첫 파동일 확률이 크고요. 지금 여기를 만약에 안 찍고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 이 상승 파동이 임펄스의 시작으로도 볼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지그재그가 나오는데 C파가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업비트 원화 차트로 보면 지금 여기랑 여기 저점 두 군데가 가격이 동일하거든요. 근데 바이낸스 현물 차트로 보면 여기 저점이 조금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걸렸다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 지금 깨고 더 내려갈 확률은 조금 줄어든 상태입니다. 지금 포지션 있으신 행님들은 그냥 마음 편하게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신규 진입이나 추가 매수 고려하신 행님들은 여기 주황색 라인 있죠. 제가 꺼놓은 거. 여기 뚫어주고 이렇게 retest하는 무빙 나오면 이런 데서 한번 받아볼 만 하겠습니다. 차트 제가 계속 지켜보다가 변동사항 생기게 되면 공부방에다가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뉴스나 차트 얘기보다 중요한 거 근본적인 걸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형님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가 뭡니까? 수익을 내고 싶으셔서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저도 한때는 유튜브나 이런 인터넷 검색으로 이런저런 정보들 다 찾아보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보들로는 이 시장에서 진짜 돈이 굴러가는 큰 흐름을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정말 힘든 시기를 다 겪어봤고 다시 일어서 봤기 때문에 저같이 힘든 길, 막다른 길을 마주한 행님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되고자 전혀 상관없던 일을 하던 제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단순히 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돌아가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뜨겁다 하는 AI 섹터, 뭐 밈코인, 이더리움 레이어 2, 뭐 BRC 관련 코인들 단순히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서 그냥 상승하겠습니까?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 마켓 메이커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계획되어 움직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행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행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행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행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2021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FTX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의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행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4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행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20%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14에서 16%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2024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ETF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EIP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ETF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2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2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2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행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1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2라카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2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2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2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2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EIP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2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100분의 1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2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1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TRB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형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80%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2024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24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2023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2023년 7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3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2월부터 11월까지 총 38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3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DeFi, GameFi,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 증명, 오라클, NFT, RWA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마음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010-5528-2156, 010-5528-2156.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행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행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2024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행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